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오늘은 금산 진산에 있는 어, 펫카페 어, 매매물건 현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대형 건축이 되어 있고 제가 오며 가며 많이 봤던 건물인데 어, 부득이하게 어, 할 수 없이 영업이 잘 되던 거를 팔게 됐어요. 이따 이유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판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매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차선 도로가 보이시죠? 이 차선 도로 이렇게 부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이제 가속, 감속, 이렇게 이제 이쪽, 어, 상가로 들어오려면 여기는 감속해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중앙분리대처럼 이렇게 있고요. 나갈 때는 저쪽으로, 어, 가속 차선이 저쪽으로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현황 설명 드리기 전에 요쪽에 지금 요 바로 저, 저 매물 우리 쪽 끝쯤에 버스 정류장이 하나 있고, 원래는 맞은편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 걸로 지금 되어 있는데, 이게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보행자 도로나 인도 같은 게 전혀 없어요. 쌩쌩이 동네 분들도 다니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금산에 이제 요런 데들 아니면 이제 구불구불한 데 이제 도로들을 선형 공사를 해가지고 직선으로 좀 많이 만들고, 조금 위험한 데들은 좀 보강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도 이제 인도 같이 이렇게 사람들이 어, 사, 어, 걸을 수 있는 보행자 도로도 좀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쪽 주변들이 좋아지고, 어, 그랬을 때 어, 요쪽에도 나중에 얘기해갖고 좌회전 하는 것도 만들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뭐 그것도 나중에 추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찌됐든 이쪽으로도 사람이 좀 다닐 수 있는, 이제 금산이 데크길도 많이 만들고 산책로도 만들고 인도도 좀 만들고 좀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쪽이 도로공사들도 지금 이제 뭐 올해 내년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여기가 점점 더 좋아질 겁니다. 그랬을 때는 어찌됐든 이, 이 가게도 굉장히 좋아지겠죠. 자, 그래서 어찌됐든 도로에 이렇게 접해 있고, 제가 오며 가며 금산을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봤던 데인데 이게 뭐지 하고 봤었는데, 예. 자, 요렇게 보이는, 어, 요 부분이, 예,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차가 좀 지나가니까 소음은 좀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요. 어, 혹시나 뭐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포인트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꼼꼼하게 좀 보신 다음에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워낙 전화도 많이 오고 이거 일일이 하나도 안 보고 전화상으로 설명하려면 참 애매합니다. 아, 뭐 이제 어느 정도 보신 다음에 궁금하신 것들을 물어보고 약속을 잡으시면 좋은데, 매매가가 얼마냐, 건축이 몇 평이냐, 땅이 몇 평이냐 <laughs> 이런 거 다 나오는데 그걸 다 상대하기가 저, 제가 하루에 전화가 백 통이 넘게 오기 때문에 이제 양해를 좀 부탁드리면서 좀 꼼꼼하게 보시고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영상 꼼꼼하게 찍어서 잘 올려드리니까 그것만 봐도 충분히, 어, 매물의 특징들은 체크가 되니까 그렇게 좀 참고하셔서 안 되겠습니다. 차들이 좀 지나가서 안으로 들어가서 현황 시작할게요. 자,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좀 나니까. 여기는 소재지가 충남 금산군 진산면 만악리입니다. 만악리고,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도 오래 안, 했, 안 됐어요. 한 삼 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일 날 건축을 해서 지금까지 현재까지 성업 중인 곳입니다. 어, 땅 같은 경우는 음, 대지가 천백십이 평, 어, 삼천육백칠십칠 제곱미터로 천백십이 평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오는 대문으로 정문으로 들어오는 진입로 때문에, 어, 거기는 도로로 되어 있어서 삼십육 평. 토탈 토지 면적이 삼천칠백구십칠 제곱미터로 천백사십팔 점 오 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건물 면적 같은 경우는, 어, 일 동, 어, 메인동이, 어, 오십구 점 칠 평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이 동이 육십 평으로 되어 있는데, 어, 사십 평과, 어, 십구 점 육 평으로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 뭐 반올림 했으니까 대략 사십 평과 이십 평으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오늘따라 왜 이렇게 비행기가 뜨는지 모르겠네. 아, 그냥 하겠습니다. 아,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어, 메인 일 동 휴게음식점으로 제일 종 근생으로 되어 있고, 이 종도 사십 평은 휴게음식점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이십 평 같은 경우는 지금 관리사동으로 쓰고 있는데 사무소로 지금 되어 있고, 둘 다 근린생활시설로 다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되어 있어서요. 어찌됐든 이 주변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 용도지역, 그리고 일반 철골 구조로 지금 되어 있고, 어, 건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현재 펫카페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대지의 일부는 주차장, 그 다음에 메인, 어, 카페 공간들이 두 군데, 그 다음에 관리사동으로 숙소로 쓰고 있는 부분 한 군데, 그 다음에 나머지는 땅이 넓기 때문에, 어, 다 잔디마다, 어, 여기, 어, 기-, 뭐, 어, 이게, 어, 그 동물들, 뭐 강아지 반려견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뛰어놀 수 있는 마당 공간으로 되어 있고, 아, 그 마당 쪽에 또 이제 뭐, 뭐 이렇게 테이블 공간이랑 이런 것들도 공간을 좀 만들어 놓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메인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펫 카페이기 때문에. 오늘따라 왜 이렇게 제트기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지 촬영을 안 할 수는 없고 죄송합니다. 소음이 좀, 어, 비행기 소리가 좀 들릴 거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고, 이게 비행기 때문에 지, 지장이 자꾸 말이 끊기네요. 어찌됐든 그렇게 구성은 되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이따 둘러보실 때 한번 보시고, 현황은 이 정도만 하고요. 그리고, 어, 일괄 전체 매매도 가능하고요. 만약에 안 되면 저쪽 끝으로 혹시 모르기 때문에 저쪽에 출입구를 해서 추가로 원래는 건축을 나중에 하면 더 추가로 좀 건축을 더 지어서 원래는 하시려 했는데, 어, 그래서 저쪽에다가도 이미 진입로하고 대문을 아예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저쪽으로 땅을 일부 잘라서, 어, 원하시는 만큼 한 사백 평 아니면 이백 평, 삼백 평 이렇게 잘라서요. 그 부분 빼고 나머지는 거래를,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거래를 하되 면적이 너무 크면 대지 일부를 조금 분할을 해서 그거는 빼고 나머지 분할가에서, 그러니까 매매가에서 빼고, 어, 차액을 감아, 감액하고 나머지 여기 메인만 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어, 현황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실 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참고용으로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얼추 맞게 펜스는 쳐져 있, 있고 거기에 맞춰서 뭐 석축이나 옹벽들 다 맞춰서 해놓긴 했는데, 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이 차선 도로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와서 어, 감속, 그 다음에 여기는 가속 차선, 이렇게 해서 도로로 딱 진입할 수 있도록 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가속 감속 때문에 여기 진입로 여기를 분할을 했죠. 요게 지금 도로로 되어 있는 삼십육 평 현재 필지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이 지금 현재 대지로 되어 있는 천백십이 평, 토탈 합쳐서 천백사십팔 점 오 평입니다. 이렇게 또 다시 진입을 하면 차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요. 주차 공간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도 주차될 수 있고, 여기도 주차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차를 하고 상가 들어올 수 있는, 어, 부분이 이렇게입니다. 이쪽으로 진입로가 있고요. 여기는 쪽문으로 해서 관리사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또 따로 있고요. 뒤쪽 공간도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 요쪽에 텃밭도 있습니다. 현장에서 이제 텃밭을 빼먹고 설명을 안 했는데, 텃밭 공간도 여기에 뭐 조경 심으실 수도 있고, 텃밭 공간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는 약간 경사가 조금 있는 부분이고, 그래도 여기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고요. 주인이 여기다가 원래는 정자를 좀 짜, 짜서요, 가족들 놀러 올 수 있도록, 놀러 오거나 지인들 놀러 와, 왔을 때 저기에다가 이제 딱 건축해서 저기 들마루처럼 정자 짜서 여름에는 저기 텐트 피고 자고 손님들 왔을 때 고기 꺼먹고 놀 수 있도록 만들려고 저렇게 우선 해놨다고는 하시더라고요. 우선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이제 나중에 건축 분할도 가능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자르면, 예를 들어 여기만 쓰시고 여기는 이제, 이제 따로, 어, 빼고 건축을 할 수 있도록 출입문을 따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는 또 건축 허가를 따로 받을 수 있어서 분할도 가능하고 추가로 뭐 증축하고 싶으신 분들도 하셔도 되고 그 목적에 맞게끔 하셔도 됩니다. 아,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요게 이제 메인 카페, 여기 별동 카페, 요쪽에 이제 그 관리사동이 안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마당, 여기, 여기는 이제 테이블 놓을 수 있는 공간, 여기 파라솔, 뭐 파라솔, 여기 테이블 공간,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게 이제 가, 어, 애견들, 펫들 뭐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마당이죠. 어, 이렇게 마당 공간이 또 잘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방향 같은 경우는 요렇게 남향, 요렇게 동향, 요렇게 서향, 요렇게 북향입니다. 그래서 도로를 기준으로 이쪽으로 하게 되면 남서가 됩니다. 남서, 도로 기준 남서. 출입구 요렇게 기준으로 보게 되면 남동이 됩니다. 자, 요렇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계는 요렇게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까지 다 보셨죠? 전체적인 땅 모양, 제가 경계 설명하는 걸 좀 체크를 좀 잘 하셔야 됩니다. 진입로, 가감속 차선, 그 다음에 경계 부분, 그 다음에 저쪽 출입문 해서 추가로 건축도 가능할 수 있게끔 그런 것도 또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로 또 건축하실 분들이 보셔도 되고, 또 땅이 너무 커서 조금만 줄이고 싶다 그러면 그쪽은 짤, 이제 분할을 해가지고 그쪽은 빼고 거래를 해도 되고, 어, 그 다음에 뭐 마당 공간, 뭐 이런 것들, 주차장 공간들 좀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어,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여기가 주출입문입니다. 자동차가 들어올 수 있는 주출입문에서 이렇게 지금 현재는 닫아놨고요. 어, 따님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이제 쉬는 날이 조금 늘었어요. 아, 그 설명을 안 드렸구나. 어, 왜 팔게 됐는지, 잘 되는데 왜 파냐라고 또 생각하시고, 뭐 문제가 있어서 파냐, 아니면 장사가 안 돼서 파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꼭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요게 팔게 된 건 원래, 어, 아버님이 퇴직을 하시고, 어, 뭐를 할까 했는데 딸이 제안을 했답니다. 어, 금산에다가 땅 사서 펫카페 크게 한번 해보자, 어, 해서 아버지가 딸의 제안을 받고, 어, 원래는 펫카페를 이렇게 짓고 직접 졌습니다. 직접 짓고 설계를 해서 진짜 튼튼하게, 그리고 여기는 전기도 다 지중화로 해가지고요, 굉장히 편리하게 신경을 써서 다 해놨기 때문에, 어, 주변에 뭐 이거 꼭 펫카페가 아니어도 뭐 다양하게 뭐 잔디마당 공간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컨셉의 식당이라든지 다양한 컨셉의 뭐 가게들, 뭐 상가들, 뭐 다양하게 하실 분들이 보셔도 좋게끔 다 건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다 설계를 해서 운영을 해서 지금 잘 되고 있었는데, 따님이 지금 현재 촬영 당시 두, 촬영 당시 일로 기준으로 두 달 전에 결혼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하게 결혼을 하게 되면서 따님이 나올 수 있는 요일이 많아지지 않, 않아서 메인으로 운영을 할 때 했던 따님이 없으니까 나이가 좀 있으신 아버지가 운영을 하기에는 좀 애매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사람이 빠져버리니까, 아, 쉽지가 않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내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거 좀 참고하시면서, 그래서 지금 쉬는 날도 조금 잡게 됐고 <coughs> 죄송합니다. 운영 수, 운영 시간도 좀 축소를 좀 하게 되고 막 그런 상태니까 그렇게 좀 참고하셔서 리뷰 같은 거나 사람들 이런 것들 보셔도 다 나오니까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주차 공간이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요쪽으로 셋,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대, 일곱 대, 여덟 대, 그 다음에 이쪽에 두 대. 그 외, 외 추가적으로 뭐 이쪽으로도 주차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유롭게 주차를, 아, 저쪽에도 네 대, 이쪽으로 셋, 셋, 여섯, 어, 열 대, 요쪽으로 두 대, 이런 식으로 해서 열두 대 정도 되겠네요. 흡연실도 저렇게 지금 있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자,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가 메인입니다. 메인, 여기가 이제 조리 공간이 있고요. 주방 공간이 이렇게 있는 부분이 있고, 한번 볼까요? 주방 공간은 이렇게 아담하게 뭐 카페니까 그렇게 클 필요가 없어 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여기 싱크대 공간, 이런 식으로 공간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여기가 공간들이 이런 식으로 진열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앉아서 이렇게 바깥에 view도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애들 혹시나 목욕, 어, 하게 되면 여기는 이제 비용을 지불하고 이런 식으로 씻길 수 있는 공간, 여기 여자 화장실, 어, 남자 화장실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그리고 여기 애들 <laughs> 강아지들 여기 생일 파티 해주면 사진 찍는 공간도 있어갖고 엄청 좋아하겠네요, 견주들. 이제 이런 데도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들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에이치빔으로 해서 이게 일반 철골 구조로 졌기 때문에 다 에이치빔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튼튼하게 졌고요. 이런 벽들 같은 데들도 어, 외부 같은 데 판넬 같은 거는 보통 이제 뭐 이제 요새는 내진 설계가 좀 기준이 좀 강화되긴 했지만 뭐 백 티, 뭐 백삼, 백이십, 백삼십 이런 거 쓰지만 여기 이백 티짜리를 쓰셨답니다. 굉장히 두껍고 좋은 걸로 쓰셨고, 거기에 또 내장 마감을 다 하셔가지고 굉장히 신경을 써서 어, 하셨고, 상수도 관도 굉장히 어, 대용량으로 할 수 있는 거, 하수, 상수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다 굉장히 좋은 걸로 직접 이걸 팔려고 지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운영하시면서 오랫동안 하시려고 어, 사장님이 주인분이 직접 졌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써서 건축을 다 하셨다. 그리고 현장 오시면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다 해드릴 테니까 그런 부분 안 보이지만 안 보이는데 숨어 있는 공, 공사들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 하셨다. 지중화하기 쉽지 않은데 지중화 하신 것도 전기 같은 것들도 다 각자 자리에서 따서 쓸 수 있도록 다 만들어 놓은 것도 나중에 혹시나 또 추가적으로 잘 돼가지고 저쪽에 건축할 것도 다 감안하셔가지고 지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신경을 썼다라는 거 그렇게 참고하시고, 이쪽 테이블들도 이렇게 있고 어, 다 좋은 걸로 쓰셨답니다. 어, 폴딩 도어도 다 좋은 걸로 쓰셨고, 이제 마당 쪽으로 한번 우선 나가 볼게요. 음. 자, 애들 노는 마당, 잔디 마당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뭐 잡초 하나 없을 정도로 관리를 굉장히 잘 해 놓으셨고요. 이제 여기 견주분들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구경하고 앉을 수 있는, 그리고 이제 마, 야외다 보니까 선풍기 같은 것도 해놨고요. 어, 밤에는 이렇게 조명 달아서 이렇게 운치 있게 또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메인동, 그 다음에 별동처럼 되어 있는 공간, 어, 우선 좀 이따 들어가 볼 거고요. 요런 식으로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와, 오늘 덥네요. 지금 열한 시가 좀 넘었는데, 요쪽이 이제, 예, 추가로 혹시나 나중에 건축할 때 생각해서 진입로 대문 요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쪽 부분으로 해서 필요 만약에 너무 크다 그러면 뭐 이백 평, 삼백 평 이렇게 잘라서 이쪽은 주인이 그냥 가지시고 나머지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주인이 여기다가 그냥 집을 그냥 간단하게 조그맣게 집을 지으실 수도 있다고는 하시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마당은 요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오셔서 보시는 걸로 하고 저쪽 동 가볼게요. 자, 이제 별동처럼 되어 있는 이 동 한번 볼게요. 요렇게 요런 공간들도 또 꽤 있어서 요렇게 좋네요. 요런 공간들도 요런 식으로 있고, 그 다음에 주차장에 들어올 수 있는 쪽문이 있어 가지고 요런 식으로 주인들은 옆으로 주차장에서 요렇게 들어오셔도 됩니다. 뭐 요런 공간들도 활용하면 또 좋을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들어오셔 가지고 이쪽으로도 손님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
되어 있고, 이쪽도 주방 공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놓고 조리공간처럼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저쪽은 이제 창고 공간으로 쓰고 있는데 저기를 터서 홀 공간으로 추가로 더 만드셔도 되고요. 뭐 짜투리 창고들 그냥 활용하셔도 되고, 거기에 맞춰서 하셔도 되고, 여기는 이제 관리사동으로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제가 사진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프라이버시 때문에. 이쪽 화장실도 이렇게, 이쪽 공간도 별도 화장실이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천장형 냉난방기가 이쪽 두 대 설치되어 있고, 방, 저기 관리사 같은 경우는 냉난방기, 어, 벽걸이 작은 것들이 세 개가 각 방마다 거실과 다 되어 있고요. 이쪽 창고 같은 경우도 공간이 꽤 나옵니다. 요 공간도 원래는 테이블 놓는 공간으로 쓰셔도 되는데 그냥 짜투리 창고 공간으로 쓰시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저 안쪽은 이제 사진 설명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자, 관리사동 사진 설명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지금 거실 공간으로 쓸 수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늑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 부분도 뭐 따로 쓰셔도 되고 사무실로 쓰셔도 되고 뭐 다양하게 또 활용하셔도 됩니다. 어찌됐든 여기는 이제 주인분이 거주를 하면서 지금 가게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 요게 이제 거실 쪽 소파에 있는 데에서 현관 쪽으로 해서 주방 쪽으로 이렇게 지금 바라본 사진입니다. 어, 현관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주방이 이렇게 있고 거실이 이쪽에 있고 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주방 쪽은 이런 식으로 싱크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방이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제 천장형 냉난방기 이렇게 보시면 시스템 냉난방기 있죠. 에어컨 냉, 어, 그 다음에 히터까지 다 되는, 그리고 바닥은 또 기름 보일러로 난방이 됩니다. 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또 다른 방 이렇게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이 이런 식으로 지금 하나가 되어 있고, 현관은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 하나는 이제 창고로 되어 있는 부분, 왼쪽에 좀 잠겨 있는 부분은 창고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창고는 지금 짐이 있어서 따로 안 해놨는데, 이쪽도 뭐 따로 뭐 다양하게 뭐 쓰실 분들 옷방으로 쓰시든 창고로 쓰시든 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시스템이 세 대 방, 어, 거실과 방 두 개의 시스템이, 어, 냉난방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라는 거 이렇게, 에, 보시고 사진 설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십오 도 좀 예정인데, 어, 마당에서 바깥 활동 조심하라고, 어, 긴급 문자가 왔습니다. 어, 근데 저는 땡볕에 서서 지금 촬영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엄청 덥네요.
자, 그러면 이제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그 다음에 이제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 어, 어, 아니 저기 풍경들, 땅 모양, 분위기들 체크하실 수 있다라는 거 어, 참고 부탁드리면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현재 십구억, 십구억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일괄일 때 그렇게 하고요. 뭐 협의는 주인분하고 해봐 드릴게요. 매매, 뭐 매매가 저희가 마진을 따로 붙여놓은 거 아니기 때문에 얼마까지 되냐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아무 소용 없고요. 보신 다음에 마음에 들면 주인하고 협의를 해야 됩니다. 제가 임의대로 가격을 결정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찌됐든 땅을 사셔서 고생하셔서 허가받고 건축하고 어, 운영해서 자리 잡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녀분이 원래는 맡아서 하기로 딸의 제안으로 아버지가 하셨는데 딸이 결혼을 해서 빠지게 되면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 돼버리는 바람에 어, 부득이하게 지금 팔게 됐으니까 이렇게 좀 운영하고 컨셉 잡고 싶으신 분들이 보셔도 좀 될 것 같고요. 어, 분할 매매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좀 참고하시면 어, 될 것 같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분할을 할 경우는 분할한 면적만큼 이백 평이면 이억을 빼고요, 삼백 평이면 삼억을 빼, 빼고 백만 원을 계산해서 빼고, 어, 나머지 예를 들어 이백 평을 뺀다라고 어, 따지면 십구억에서 이억을 빼면 십칠억이죠. 삼백, 삼백 평이다 그러면 삼억을 빼고 빼면 어, 십육억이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진행을 해봐 드릴 거니까 참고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